안녕하십니까, 마이린티비의 딘입니다.
저는 지찬입니다.
오늘은 초대형 합체 딱지 몬스터 빌리지 딱지를 함께 가지고 놀아보려고 합니다.
뭐, 몬스터 빌리지.
근데 이 몬스터 빌리지 딱지가 진짜 몬스터 빌리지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그 게임에서 몬스터 빌리지 딱지라는 딱지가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캐릭터가 굉장히 멋집니다. 이렇게 사자가 이빨도
근데 이 곰은 되게 뚱뚱하고 귀엽게 생겼는데요.
어,
그와 달리 이 드래곤은 되게 몬스터인가요? 몬스터는 뭐 막 우럭부럭하게 생겼고 되게 무섭습니다.
네, 뿔도 날고 뭐 이빨도 있고 굉장히 무섭게 생겼습니다.
근데
그리고 여기에는 뭐 찾아라 초대형 황금 딱지, 황금 메달, 황금 코인칩, 블랙 딱지를 찾아라.
황금 황금 코인칩 블랙 딱지를 찾, 찾으고요. 찾을 수 있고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이면 코인 종류와 코인칩 네 종, 파워 유닛 합체 메달 열두 종이 있는데요. 뭐 합체 메달과 초대형 합체 딱지가 수가 뭐 종류가 되게 똑같습니다. 되게 신기하게.
네, 이제부터 첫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 뭔 소리가 나는데요?
뒤에는 이렇게 설명, 이렇게 뭐 코인 끼는 것의 설명이 있고요. 개봉해보자. 뭐가 나올까요? 어?
오!
오, 처음부터 블랙 딱지.
뭐, 어? 오, 이것은 뭐 코인, 코인도
이렇게 코인, 코인과 코인칩이 채매를
작은 이런 것도 있는데요. 이거를
여기다 끼우는 겁니다.
이렇게 잘은 안 끼워지는데 이렇게 끼우는 거고요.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는 건데 잘 안 끼워져서 일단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곳에다 끼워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이 작은 이 코인, 코인칩이 그 포켓몬 카드 대결 할 때 그 던져서 그 막 스킬 막 두 배 막 그런 거 하는 막 그거 같습니다.
아,
막 던져서 앞면 나오면 뭐 하고 막 그러는.
어, 그리고 이걸 소개가 늦었네요. 이건 여기에 버섯 히포그리피오스라는 그 몬스터인데요.
오, 굉장히
몬스터 딱지. 새 같아요, 새.
맞아요, 새.
날아간 거야.
여기 안경이, 안경이 끼워져 있습니다. 비, 비행사. 거기에다 독수리 날개까지. 발이 세 개입니다. 삼조고, 삼조고, 고구려의 옛날 고구려 삼조고.
삼주고.
어? 이제 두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 어.
어? 네, 여기
꽤 두껍네요, 이 딱지는. 어, 이 딱지의 이름은 셀러인데요. 어, 이 딱지는 뭔가 비, 빗자루인가?
불이,
빗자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불이 이게 여기 보시면 불에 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되게 딱지를 보니까 불이 불에 타고 있는 걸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신기하게 이, 이 큰 메달과 달리 이건 황금색이네요. 신기하게.
오.
그리고 작은, 작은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게
약간 캐, 이게 켈베로스라는 몬스터 같은데요. 머리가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그 정도 있으니까.
세 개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게 요괴워치 메달 같습니다. 이게 아래에 이렇게 속성 있고 이렇게 화살표 그리고 뒤에 이렇게 있는 게 요괴워치에 껴보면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네요.
아! 그리고 여기에 화살표가 있으니까 딱 끼면 진짜 나올 것 같아요.
네, 오, 오. 그러면 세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 오, 블랙 딱지.
어? 뭐죠?
여기.
어? 아까 전에 그 소 아닌가요? 소?
네.
그 소.
이, 이, 이 딱지 이름은 촛불소인데요. 이렇게 눈, 이게 멧돼지 같습니다. 멧돼지.
소 아닌가요?
네, 진짜 촛불소. 이렇게 코 이렇게 있고 눈과 네, 뭔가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귀여운 것 같은데요.
센 척하는 뭔가 귀요미 같습니다. 오.
어, 귀요미는 따로 있잖아요. 어딨죠? 귀요미가 이게 귀요미인 것 같습니다. 이 하얀색 코.
아, 잠시만요. 그러면 이제 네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되게 긴, 긴장되네요.
오, 이 딱지는 라이칸 스로, 스로피인데요.
이것은, 이 딱지는 트로피
이게, 이게 여기 있는 이, 이것 같습니다. 이 사자.
그림이랑 볼 때랑 진짜 딱지로 할 때랑 아까 전과 틀리게 되게 뽀족뽀족하고 되게 무서운데요.
오, 진짜 무서워 보이네요. 털이 이렇게 막 삐죽삐죽하게 나 있고 손톱이, 손톱이 엄청납니다. 손톱이. 진짜.
손톱이 그냥 칼 같은데요. 칼.
네.
한, 저번에 한카리아스처럼 조금만 더 길었어도.
네. 어. 하.
무섭네요. 씨지를 썼다는. 이제부터 다섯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짝! 짝!
뭘까요? 어? 네, 이것도 황금입니다.
어, 이 딱지는 히포, 그, 히포그리피오스인데요. 이게 딱지가
이, 이 딱지가 이게 블랙이어서 그런지 더, 더 잘 안 나와서 그런데요. 이게 선명해서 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
잘 보입니다.
잘 보여서 멋진 것 같아요.
이렇게 똑같은,
돌연변이 포켓몬에 이어서 몬스터 빌리지의 돌연변이 쌍둥이.
과연 뭐가 나올지.
오!
오, 이 딱지는
일단
이 딱지와 똑같습니다. 이 블랙 딱지와 이 연두색.
노란색인데
어, 네, 똑같네요. 그, 그런데 이게 좀 더, 이게, 네.
선명! 이게 블랙 딱지여서 이렇게 잘 안 보여가지고 선명하지가 않은데 이 선, 노란색 딱지는 되게 선명하고 그래서 되게 더 빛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여섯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
어, 캡처. 어?
오! 황금 딱지!
청동인데요.
오, 거기다 이, 여기 황금 딱지여서 그런지
오! 황금 딱지여서 그런지 이런 스티커가 나왔는데요. 요, 혹시 여기에 이걸 붙이는 게 아닌 싶어요. 붙여서 여기를 다시 끼우면 되게 멋진 코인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더 멋, 멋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 같아요.
이 딱지 이름은 부구마네요, 부구마. 얘, 얘 등껍질이 화산입니다, 화산. 화산, 화산 대폭발 팍 터져가지고 세계가 멸망을.
이게 붙인 모습입니다.
오, 오, 굉장히 예쁘네요, 역시. 얘 반짝반짝 하는 게 굉장히 예쁩니다.
반짝반짝하고 이런 게
황금 딱지가 나오나요?
황, 청동 딱지라 특별히 주어진 혜택이 있네요.
이제부터 일곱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 오,
어, 어, 들어있는데요?
오, 황금 코인. 어디요?
네, 이거와 같, 네, 이, 그락, 그락, 색깔도 똑같은 두 번째 쌍둥이.
어. 오.
우와, 어디죠? 진짜가 어디죠? 아까 전에 뽑은 게
여가요, 여가요. 지금 뽑은 게 이거입니다. 어, 구분하기 힘들겠네요. 왕딱지가 다 완전히 똑같습니다.
같아요. 정말로 똑같아요.
똑같.
한치의 오차도 없이.
네. 그러면 이제 여덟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레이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약간 궁금하기도 하네요.
네. 네.
오!
오, 오.
네, 역시 아까 전과 같이 이게 붙여져 있고요. 네, 아까 전 라이, 라이칸트로피가 지금 세 개째입니다.
세 개째입니다. 세 개째.
아, 진짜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laughs> 세 개.
너무
큰형, 쌍둥이. <laughs>
되게 웃깁니다. 그런 게.
어떡해. 오. 두 번째. 방금 딱지. 오.
귀여워. 이렇게 많은 황금 딱지가 주어지고 안에 청동 딱지가 주어졌습니다.
오. 그러면 이제 아홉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 무엇이 나올까요?
한번 레이스 뽑아보고 싶네요.
황금. 네, 어떻게 생겼을지 정말로 궁금한데요. 진짜 궁금해요.
어...
아! 아까 전에 말한 켈베로스입니다. 여기, 여기 작은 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켈베로스인데요.
아.
이게
이제 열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
어, 뭐일지 궁금하네요.
어? 어? 어, 이거는 눈 베어, 눈 베어, 눈 베어.
오! 그, 그 아까 전에 귀여워했던, 네, 아까 전과 똑같이 이, 이 반짝반짝거리는 바깥이 더 예쁜 것 같은데요.
오, 진짜 역시 귀엽네요.
어, 뚱뚱해서
뭔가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애기까지 있어가지고. 오, 세 번째. 세 번째죠.
세 번째 정동 딱지입니다. 그리고 이 황금 코인도 세 번째죠? 이 황금 이 똑같은 게 신기하게 두 개가 나왔네요.
예.
근데 이 레이스가 왜 반짝반짝거리는 것 같죠? 기분 탓인가요?
<laughs> 예. 이제 열한 번째 딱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뭘까요?
어?
어? 뭐죠? 아,
이 딱지는 셀러입니다.
세워.
셀러.
이렇게 불에 타오르는 용이죠, 용.
두 마리.
마리. 제가 빗자루라고 착각했네요.
그러게요. 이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대망의,
대망의 열두 번째 딱지 마지막입니다.
아, 되게, 아, 진짜 되게 허탈한 느낌.
없죠? 오, 오, 마지막! 오!
오!
마지막이라서.
근데 똑같은 게 나왔어요.
네.
아, 레이스가 안 나와서 약간 아쉽네요.
오, 하네요, 레이스.
한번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청동이 두 개 나왔습니다. 지사님이 쏟아버렸네요. 이렇게 청동 네 개. 오, 어, 어떻게 네 개가, 네 개를 더 찾았네요. 한 박스에 들어있는 열두 개를 모두 다 살펴보았는데요. 예전부터 딱지를 만들던 딱지나라 회사에서 여기에다 딱지, 뭐 쿠키런 딱지 등의 딱지의 좋은 점을 여기에다 다 넣은 것 같습니다. 쿠키런 딱지와 다르게 이렇게 메달, 그리고 이렇게 코인이 있어가지고 이 메달과 코인을 세 개씩이나 이렇게 끼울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 블랙 왕딱지가 뭐 다른 딱지에서는 뭐 쉽게 찾아볼 수는 없는데 <clears throat> 이런 블랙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블랙 왕딱지요.
거기에다 이런 황금 메달, 이렇게 청동을 뽑았을 때만 나오는 이런 메달까지 아주 메달이 다양해서 어, 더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나?
어, 이렇게, 이렇게 색깔도 다양하고 기본 딱지는 이 색깔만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오늘 몬스터 빌리지 합체 딱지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이 딱지보다 더 좋고 재미있는 딱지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추천과 공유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